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누가 한 말일까요? 눈치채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아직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확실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자, 이제는 누군지 확실히 아시겠죠? 바로 도마입니다. 우리는 도마를 부를 때 의심 많은 이라는 수식어를 붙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가 보였던 반응 때문입니다. 도마의 태도는 충분히 의심하는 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도마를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과연 도마를 설명하는 말이 의심이라는 말밖에 없을까요? 성경에서 보여주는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의심 많은 도마를 다시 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째, 도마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도마가 처음 등장한 장면은 요한복음 십일 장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을 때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소식을 들었으나 일부러 이틀 후에야 유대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의 반응이 나뉘어지죠. 대부분은 유대로 가기를 꺼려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도마는 다른 말을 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의 말에 대해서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사실 우리도 도마가 무슨 생각으로 이 말을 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것 하나는 분명합니다. 도마는 주님과 함께라면 죽음도 괜찮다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때만 해도 아직 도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겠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나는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다. 이 마음은 분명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도마의 마음은 두 번째 장면에서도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예수께서 이제 곧 십자가 사역을 목전에 두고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갈 텐데 내가 가는 길을 너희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때 도마가 질문하죠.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찌 길을 알겠습니까? 도마는 예수님이 다른 곳으로 사역을 하러 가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그곳으로 가고 싶은데 길을 모르겠다는 거죠. 도마는 한순간도 예수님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도마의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비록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도마의 용기 있는 질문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는 그 진리의 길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금 엉뚱해 보이지만 예수님을 향한 도마의 마음은 진심이었고 사랑이었습니다. 둘째, 도마는 합리적이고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도마가 등장하는 장면은 요한복음 이십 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러 오셨을 때 안타깝게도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부활을 믿고 있는데 자기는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팔 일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바로 도마를 위해서 말이죠. 예수님은 도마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시며 직접 만져보고서라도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도마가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을 두고 도마를 의심 많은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도마의 행동이 더 잘 믿기 위해 질문하는 신중함이라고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질문하는 도마를 책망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행동은 오히려 믿기 위한 몸부림이었음을 아셨기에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마의 이야기는 오직 요한복음에만 나옵니다. 요한이 어떤 사람인가요? 제자들 중에서도 그리스도를 가장 잘 이해했던 자가 아닙니까? 그런 요한이 굳이 도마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도마의 질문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중요한 디딤돌이 되기 때문이 아닐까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도마처럼 나는 꼭 확인해야만 직성이 풀린다면 이것저것 의심해보고 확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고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도마의 질문을 통해서 복된 진리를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의심도 질문도 생기지 않습니다. 다만 그 질문들이 좀 더 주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디딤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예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벽을 만났을 때 솔직한 마음으로 주님께 여쭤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도마는 인도 선교의 개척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도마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 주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자로 굳건히 서며 주를 의심하는 세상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심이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걸음이 되게 하시고 그때마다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믿음 가운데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를 향한 세상의 수많은 의심의 소리들 가운데서도 진리를 분별하며 오히려 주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